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10월 18일입니다. 평안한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경찰관 수사기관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도 저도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 법치가 무너지다 못해 썩어 문드러지고 있습니다. 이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바라만 볼 수 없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댓글, 좋아요, 조회수까지는 조작하면서 오늘 아침에 올린 영상도 저희 집에서만 3개를 좋아요를 찍었는데 뭐 1개, 뭐 2개 이렇게 좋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것만 해도 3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또 구독자들 차단도 시키고 있습니다. 댓글 지워버리고 있습니다. 어떤 영상은 댓글이 너무 많아요. 그런 댓글을 다 어떻게 유튜브 회사랑 어떻게 했는지 다 날려버렸습니다. 폭파시켜버렸습니다. 영상 자체, 동영상 자체가 그냥 뭐 경고 조치도 아니고 그냥 없어졌어요. <laughs> 시민 여러분, 그래도 힘내십시오. 이 나라는 여러분의 나라고 저의 나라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에서 국민이 국민을 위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라고 세운 공무원들이 범죄 집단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문에도 나왔습니다. 경찰이 압수한 현금을 3억 정도를 빼돌렸다고 해요. 이게 경찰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사실 이런 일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살인죄로 뒤집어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얼토당토하는 어떤 죄로 뒤집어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거 따지면 여러분들의 가족이 명예훼손이나 무고로 이렇게 여러 공소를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집안이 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넘어갈 수 없어요. 말씀드릴게요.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22년 10월 15일 날 교통사고 같지도 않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게 치상사건이라고 통영경찰서에서 통영지청에서 그렇게 뒤집어 씌웠어요. 그 사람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보험사기꾼이고 공갈꾼이에요. 이 차는 제 차고요. 이 앞에는 어떤 차가 길을 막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4m 도로예요. 그래서 요 차가 지나가려면 앞지르기를 하려면 중앙선을 밟아야지 이 차 앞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길에서 바로 이 길이거든요. 여기가 요 길에서 저희 차가 가고 있을 때 뒤에서 따라오다가 아반떼 차가 저희 차 옆을 지나서 앞쪽으로 끼어 들어왔어요. 그게 앞지르기죠. 이게 구부러진 길이고 구부러진 길에서 앞지르기 금지 장소거든요. 이건 도로교통법 22조 4항을 위배한 것입니다. 중과실입니다. 우리는 당시에 몰랐습니다. 어떤 일을 당했는지. 이 아반떼 차에서 찍은 블랙박스예요. 사고 영상. 저희 차 앞으로 앞지르기를 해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차가 앞에 있는 차를 톡 부딪힐 때 저희 차 때문에 중상해를 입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 조서를 보니까 한 여자가 그 운전자인데, 운전자 바꿔치기를 한 여자인데 그 여자가요, 조서에 그렇게 나옵니다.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응급실에 갔다고. 근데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교통사고 상해 공갈을 해서 이날 돈을 700만 원을 뜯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이 요거 제출한 견적서입니다. 뭐 저희 차 때문에 자동차도 망가지고 사람도 다쳤으면 두 가지가 있어야죠. 견적서가 있어야 되고 진단서가 있어야 됩니다. 진단서 뭐 이렇게 걸 자리가 없어서 안 걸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상해 진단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상해도 아니고 뭐 신경통 같은 질병 진단서인데 그거 뭐 내가 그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 번 보여드려서. 상해 진단서가 없으면 상해죄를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통영경찰서에서 상해죄를 적용했어요. 그리고 통영경찰서에서 보험 사기를 쳤습니다. 내가 왜 보험 사기를 통영경찰서가 쳤다고 하냐면요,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보험 사기 적발 액수가 23년에 1조 1164억입니다. 이게 드러난 거예요. 드러나지 않은 건 여기다가 5배를 해야 될 겁니다. 우리 사고도 내가 금융감독원이랑 보험회사랑 경찰서, 뭐 법원, 아니 그 검찰청까지 한 10번, 20번은 고발했어요. 고소고발을. 이거 보험 사기. 왜냐하면 저희들한테 엄청난 돈을 받아가고 그날 보험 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이런 견적서를 이 사고에 제출을 했는데 여기 사고 날짜를 보니까 10월 15일이 사고 날인데 이거 10월 16일 날 들어갔는데 사고 일자를 10월 28일로 1월 28일로 고쳐놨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요, 앞지르기를 했던 사람들이 운전자 바꿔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운전자 바꿔치기를 해서 저희한테 돈도 뜯어내고 또 보험 회사를 통해서 보험금도 받아내려고 그랬어요. 아까 그 앞지르기를 한 차에 운전자는 원래 여자였습니다. 근데 이날 돈을 받아가면서 이 남자가 운전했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들통이 났죠. 통영경찰서에서도 이 사람들이 아반떼 차가 운전자 바꿔치기를 했다. 그걸 부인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을 말했어요. 그래서 녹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수사서류 어디에도 이 사람들의 운전자 바꿔치기 범인 도피를 써놓고 있지 않습니다. 공소장에도 아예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앞지르기를 했어요. 그럼 중과실이고 사고 유발자인데 공소장 어디에도 없습니다. 저희 아내한테 다 뒤집어 씌웠습니다. 돈만 뜯어간 게 아니라 공소를 제기해서 저희 아내를 치상범인으로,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치상을 저지른 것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형사합의금을 또 뜯어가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 사람들한테 운전자 바꿔치기, 앞지르기 이런 것이 내 주장이 아니라 영상에 나오고 녹음에 나오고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영경찰서가 그건 검찰청이랑 법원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마음대로 하래요. 고소를 하든지 고발을 하든지. 범죄지가 그쪽이니까 가면 통영경찰청으로 가겠죠? 형사소송법 그 토지관할로. 그러면 그쪽이랑 얘기가 돼 있으면 어떤 범죄 사실을 갖고 가도, 살인 범죄 사실을 갖고 가도 아닌 겁니다. 그들이 아니면 아닌 겁니다. 제가 이걸 고발했더니, 몇 번 고발했더니 이 사람들이 오히려 가짜 체포영장을 만들었어요. 통영지청에서 신청하고 통영지원에서 발부한 가짜 체포영장을 가지고 와서 저를 체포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내를 치상죄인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 조사해달라고 제가 진정서도 제출하고 고발도 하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게 제가 무고라는 거죠. 그래서 무고라는 거를 걸었는데 사람이면 수치심을 느껴야 됩니다. 수치심이 없어요. 이 수리비 견적서를 몇 달 동안 달라고 그랬어요. 보여달라고. 왜냐하면 나는 깡 부딪힌 것도 인지를 못했는데 무슨 그러냐. 그러면 영상을 좀 보여달라. 견적서를 보여달라. 절대 보여주지 않습니다. 통영경찰서에서. 이 견적서는요, 1월 28일이에요. 저희 사고는 10월 15일입니다. 이 견적서를 10월 15일 날 사고에 이렇게 증거자료로 제출을 했어요. 10월 15일 날 자동차가 망가졌다 이거죠. 근데 사고는 1월 28일로 적어서 냈죠. 운전자 바꿔치기를 했으니까. 저희한테 돈을 받았으니까 DB보험사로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 여자가 운전을 했어요. 권 씨라는. 그런데 이 보험은 남자 쪽의 보험입니다. 좀 복잡하지만 이 남자도 그 남자 이름이 아닐 거야. 그 남자 가족 중에 어떤 사람이라고 저 추정합니다. 여기 운전자 이름을 안 썼어요. 안 쓴 거 다 문제가 있는 거죠. 이거 검찰청에서 저에게 정보 공개를 나중에 해주신 겁니다. 안 해주려고 한참 끌다가 여기 운전자 이름 하나도 적지 않고 줬습니다. 피보험자 운전자 이름을 적지 않았어요. 이거 여자가 운전했으면 여자 보험회사로 신청을 해야 돼요. 근데 여자 보험회사로 신청을 안 하고 남자 보험회사, 그것도 남자도 아닌 거예요. 거기 현장에 있었던 남자도 아니고 남자 가족 같아요. 여기 안 썼으니까 내 추정이 맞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라 하더라도 이건 보험 사기예요. 저희한테 어마어마한 돈을 받아가고 그거 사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이런 손괴가 없었잖아요. 그 사람들이 제출한 거는 1월달 손괴니까. 그러면 결국은 서류상으로 그날 손괴를 입증할 수 있는 아무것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1년 넘게 교통사고 문제를 통영 지원해서 재판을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이 견적서 하나만을 가지고도 사기고 보험 사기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사람을 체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공판에 걸어가지고 1년, 2년 동안 무고죄다 명예훼손이다 이래서 걸 수 있습니까? 죄를 범한 사람이 있으면, 범죄가 사료되면 형사소송법 234조인가요?
고발할 수 있습니다. 고소할 수 있습니다. 범죄가 사료되면. 범죄가 사료돼서 고소하는 것은 형사소송 절차죠. 근데 내가 그걸 경찰서에서 서장님 앞에 경찰서 안에서 그걸 말하는 것이, 그 피켓을 든 것이 그게 명예훼손이 성립합니까? 그게 범죄인데? 이런 거를 만들어서 통영지원에서 지금 말도 안 되는 공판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1년 가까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방이 운전자 바꿔치기도 하고 앞지르기도 했는데 공판을 어떻게 합니까? 그게 어떻게 무고죄가 성립이 돼요? 경찰관들이 그걸 덮었는데 내가 그걸 사실 적시해서 신고했는데 그게 어떻게 무고입니까? 무고는 허위 사실을 신고해야죠. 허위라는 인식을 가지고 신고해야지 무고죠. 그게 어떻게 무고입니까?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신고했는데 그게 어떻게 명예훼손입니까? 도둑놈들한테! 미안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도둑 선생님들. 그 가장 큰 도둑놈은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았어요. 아, 시민 여러분, 저는 60평생을 살면서 형사사건 처음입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서 검색하고 형법 공부를 좀 하게 됐어요. <laughs> 형사소송법도 많이 들여다보고. 아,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에 녹취록인데요. 이게 통영경찰서에서 한 말입니다. 제가 그랬어요. 아직도 운전자 바꿔치기 확인 못했어요? 최 씨 그거 확인 못했어요? 그거 부인합니까? 최 씨가? 그랬어요. 그랬는데 부인 안 합니다 그랬습니다. 요 밑에 보세요. 부인 안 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럼 됐지. 왜 나한테 뭐 이렇게 내가 말했습니다. 아무튼 부인 안 한다고 그랬어요. 부인 안 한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시인해 놓고서 지금 통영경찰서에서 이렇게 운전자 바꿔치기가 범죄고 범죄를 신고한 사람을 <laughs> 범인으로 만드셨어요. 재주가 좋습니다. 그 검사님들, 통영지청 검사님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통영경찰서를 그렇게 덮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 저희 아내 감옥 보내고 제 말이 맞고 허위 사실이 아닌데도 너는 입 다물고 감옥 가라. 그렇게 무고죄를 뒤집어 씌울래요? 끝까지?
참 부끄러운 줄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공부도 많이 했고 많은 국민들에게 그 지위에서 존경도 받고, 여러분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크게는 마약을, 몇천억대 마약을 지난번에 국회에서 청문회에서 백경정이 백 과장님 영등포 경찰서의 남부지청인가요, 서울에? 거기서 압수수색 영장을 이렇게 발부해주지 않고 그래서 증거가 인멸됐죠. 그래서 그것도 증거가 있어야 그런 걸 밝히죠. 그거 수사하지 못하도록 외압을 행사하고, 이런 일들이 지금 백주대낮에 대한민국 수사기관에서 일어나고 있잖아요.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마음 놓고 살겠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믿고 살겠습니까? 범죄 피해를 당했을 때 범죄자들한테 다 내줘야 됩니까? 그럼 범죄자들이 그 부패한 그런 수사기관의 사람들이랑 같이 짜고 친다면 우리는 재산권도 보호받지 못하고 우리의 생명권도 보호받지 못하고 다 내줘야 되는 것입니까? 이 나라